안녕하세요. 한성준님이 엮고 옮긴 이덕무의 문장의 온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이덕무 선생님의 글쓰기 철학과 문장의 따뜻함을 통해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해줍니다. 문장의 온도는 글을 쓰는 데 있어 따뜻한 감정과 인간적인 경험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덕무 선생님은 문장 간의 연결성을 높이고 독자들에게 더욱 자연스러운 글의 흐름을 전달합니다. 이는 글을 읽는 이들에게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감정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단순히 글을 쓰는 기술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쓰기의 본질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이덕무 선생님은 특히 문장에서 감정의 온도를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그 과정에서 문장의 연결과 흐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책은 글쓰기 초보자뿐만 아니라 글을 통해 타인과 소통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문장의 온도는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글과 말 속에서 따뜻함을 찾아내고 이를 통해 더 깊이 있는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이덕무 선생님의 글쓰기 비법과 문장의 온도를 배워보며 우리 삶에 글을 통한 따뜻한 소통을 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문장의 온도는 단순한 글쓰기 책을 넘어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인문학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글을 통한 따뜻한 소통과 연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덕무 선생님의 글을 통해 따뜻한 문장의 힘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메마르고 허전한 일상을 위로하는 문장이 있다. 거창하고 화려하게 꾸미지 않은 소박한 문장인데도 몸과 마음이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문장. 바로 이덕무의 소품문 에세이가 그렇다. 정조대왕이 총애한 북학파 실학자나 간서치책 바보라는 별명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이덕무는 평범한 일상 속에 숨은 아름다움을 발견해 문장에 녹여내는데 탁월했던 에세이스트다. 이덕무 마니아인 고전 연구가 한정주는 그가 남긴 소품문 에세이 이목구심서와 성귤 당농소의 아름다운 문장들을 꼽아 그 정수를 문장의 온도에 오롯이 담아냈다. 이덕무 선생님의 글에서 느껴지는 지극히 소소하지만 너무나도 따스한 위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덕무 선생님이 남긴 글 가운데 읽을수록 매료되고 틈틈이 곰씹게 되는 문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덕무는 이목구심서와 성귤당농소라는 두 권의 산문집을 남겼습니다. 이목구심서는 이덕무가 스물네 살부터 스물여섯 살까지 삼 년 동안 쓴 산문집이며 그가 평소 듣고 보고 말하고 생각한 것들을 글로 옮긴 책입니다. 성귤당농소는 그보다 이른 시기에 쓰여진 산문집으로 일상생활 속의 신변잡기와 작감을 다루고 있습니다. 글을 감상하다 보면 이덕무가 살아가면서 느꼈던 삶의 다양한 온도가 문장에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글이란 잘 쓴 것인지 아닌지를 기술적으로 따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실한 감정을 묘사하고 솔직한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 두 책은 분명하게 일깨워줍니다. 두 권의 책에서 추려서 한 권의 책을 엮었으며 이덕무의 글은 이러한 원칙을 잘 보여줍니다. 글쓰기가 두렵다면 소품문 글쓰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일상의 사소하고 잡다한 것들, 하늘로부터 땅끝까지 있는 모든 것을 글의 소재로 삼아도 좋습니다. 형식이나 격식에 구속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한 줄을 써도 좋고 열 줄을 써도 좋고 백 줄을 써도 좋습니다. 일기의 형식을 취해도 좋고 편지의 형식을 취해도 좋으며 메모나 낙서의 형식을 취해도 좋습니다. 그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진솔하게 옮겨 적으면 충분합니다. 단 거짓으로 꾸미거나 애써 다듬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할수록 글을 쓴다는 것이 더욱 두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덕무의 미학은 다음 문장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시의 뜻을 모르면 색칠의 조화를 잃게 되고 시를 읊으면서 그림의 뜻을 모르면 시의 맥락이 막히게 된다. 글을 읽을 때 그림이 그려지면 그 글은 진실로 좋은 글입니다. 글이란 마음으로 그리는 그림이기 때문입니다. 사계절과 산의 풍경들을 통해 봄산은 신선하고 산뜻하며 여름산은 물방울이 방울방울 떨어지고 가을산은 여위어 수척하며 겨울산은 차갑고 싸늘하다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대우와 대조의 묘미가 살아있는 이 표현은 아침 노을과 저녁 노을을 비교하면서도 나타납니다. 아침 노을은 진사처럼 붉고 저녁 노을은 석류꽃처럼 붉습니다. 말똥구리와 여의주의 이야기를 통해 말똥구리는 말똥구르기를 좋아할 뿐 용의 여의주를 부러워하지 않으며 용도 여의주를 자랑하거나 뽐내면서 말똥구리의 말똥을 비웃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곰과 호랑이가 싸울 때 호랑이는 발톱과 어금니를 크게 벌리고 위세를 모아서 힘을 쓰는데 전념하지만 곰은 큰 소나무를 구부려 꺾고 힘껏 내려칩니다. 그러나 노고는 많지만 힘이 꺾여 결국 호랑이에게 죽고 맙니다. 이는 사람이 오직 한쪽으로 치우친 견해만 가지고 융통하는 이치에 밝지 못하다면 명분 없는 일에 자신의 몸만 해치고 말 것임을 경고합니다.
이덕무의 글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성찰하고 보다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진정한 의미의 글쓰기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덕무와 그의 절친한 친구들에 대해 살펴보며 이들이 서로 다른 분야에서 어떻게 협력하고 지식을 쌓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덕무는 박물학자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친구들 중 박지원은 문학가로 유명하고 홍대용은 천문학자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또 박제가는 사회개혁가로 활동했으며 유덕공은 역사학자로 깊은 연구를 했습니다. 정철조는 돌과 조각칼을 잘 다루는 공정가였고 유금은 기하학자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한 이들은 각자의 전문성을 통해 서로의 지식을 넓혔으며 이들은 글을 쓸 때 마이너스의 방식을 쫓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글쓰기를 할 때는 간결하고 본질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독서를 할 때는 정반대로 플러스의 방식을 쫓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즉, 독서할 때는 많이 알면 알수록 좋고 많이 생각하면 더욱 좋다는 것이죠. 따라서 플러스 독서와 마이너스 글쓰기를 하나로 통합하고 융합할 수 있다면 우리는 마침내 지극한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대개 철학은 인간의 정신을 파악하는 학문이고 의학은 인간의 몸을 파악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몸과 정신은 본질적으로 일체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과 습성 형태를 깊이 이해하려면 철학과 의학을 모두 배우고 익히며 깨달아야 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철학을 알아야 인간의 몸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고 의학을 알아야 인간의 정신을 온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십팔 세기 일본의 철학사와 지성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지식인들 중에는 의사 출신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최초의 서양 번역서인 해체신서는 천칠백칠십삼 년 의사 스기타 겐파쿠의 주도로 번역되었습니다. 이 번역이 일본의 근대 지성사를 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 의학서적 한 권이 일본의 철학사에 거대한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육십 년 전인 천칠백십삼 년 데라시마 료안이라는 의사는 총 백오 권, 팔십일 책에 이르는 대규모 백과사전인 화환삼재도회를 편찬했습니다. 이 백과사전의 첫머리에서 의사가 세상의 온갖 사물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해박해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의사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위로는 천문을 알아야 하고 아래로는 지리를 알아야 하며 가운데는 인사를 알아야 한다.
천문과 지리와 인사에 두루 밝은 연후에야 비로소 사람의 질병에 대해 말할 수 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마치 눈을 감은 채 밖에 나가 노는 것과 같을 뿐이다. 이처럼 철학과 의학은 서로 보완하며 우리의 이해를 깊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먼저 발이 없는 사람이 산에 오르고 물을 건너려고 하는 것과 같다고 하겠다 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비유적으로 자신의 능력이나 상황이 부족할 때 무언가를 이루려는 어려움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화평하고 기뻐하며 온화하고 평온하게 가지는 것이 인생의 큰 복이 된다고 강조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관대하고 평안하며 고요하다면 외부의 추위나 더위, 남의 비방이나 모략이 나를 침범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가야 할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백호 윤휴가 남긴 말, 천하의 진리는 한 사람이 모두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이죠. 이 말이 좋다면 제가 다음으로 좋아하는 옛사람의 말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이렇게 답할 것입니다. 차라리 세상과 어울리지 못하고 홀로 쓸쓸하게 살아갈지언정 이 세상에서 하라는 대로 하고 이 세상이 좋아하는 대로 하겠다는 사람들에게 머리를 숙이거나 마음을 낮추지 않았다. 이것은 서계 박세당이 스스로 지은 묘비명에 남긴 말입니다. 이덕무는 조선과 일본의 사회적 신분 질서의 차이를 기록했습니다. 조선에서는 공인과 상인이 농민보다 더 천하게 취급되었지만 일본의 풍속은 지위를 가진 자가 높고 상인이 그 다음이며 공장이 그 다음 가장 낮은 것이 농민으로 여겼습니다. 이처럼 조선은 농본주의 사회였고 일본은 중상주의 사회였던 것이죠. 지식인이 공업과 상업을 겸하는 것은 당시 조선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현대에는 쉽게 관상이나 사주와 같은 이야기에 현혹되어 기뻐하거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환난이나 역리를 마주했을 때 내가 올바르게 처신할 수 있을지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지원은 호질에서 무당을 의심과 거짓으로 먹고 사는 인간 군상으로 풍자했습니다. 이익과 권세, 명예와 출세는 자신의 운과 능력, 행동에 따라 얻거나 잃는 것이지 무당의 말 때문이 아닙니다. 불행과 질병, 환난은 피하고 싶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덮고 싶다고 해서 덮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인생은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되기보다는 그렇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인간은 필연보다 우연에 지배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치밀하게 예측하고 계획을 세운다고 해도 인생은 우연의 힘 앞에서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고 가야 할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며 사주나 관상과 같은 설에 귀 기울일 필요는 없습니다. 참된 지식은 지혜 없이 얻기 어렵지만 참된 지혜는 지식 없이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식으로 가득 찬 삶보다 지혜로 가득 찬 삶이 더 풍요롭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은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이며 가만히 눈을 감고 마음을 살펴보면 마음을 괴롭히는 번뇌와 근심이 특별한 이유가 없는 불안과 두려움일 뿐임을 깨닫게 됩니다. 번뇌와 근심의 원인과 그 해결 방법은 모두 자신의 마음속에 있음을 알게 되며 관점의 변화와 전환에 따라 그 의미와 가치가 달라집니다. 일이 뜻대로 되어도 그저 그렇게 보내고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역시 그렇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짢게 보내는 일과 기분 좋게 보내는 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시를 짓고 싶은 마음이 시정이고 그림을 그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화의입니다. 역사서는 사람을 현명하게 만들며 문학은 상상력을 주고 수학은 미세하게, 자연과학은 깊게, 인문학은 묵직하게, 논리학과 수사학은 토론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문장은 하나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마음밭을 잘 가꾸어야 비로소 좋은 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글쓰기의 기술과 방법을 익히는 것보다 글쓰기의 철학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덕무는 스물 살 무렵 목멱산 아래 자신의 집에 구서재라는 이름을 붙였고 서재의 책을 아끼는 아홉 가지 생각을 담았습니다. 독서란 단순히 책을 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독서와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간서는 책을 보는 것이고 장서는 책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초서는 책의 내용을 뽑아 베껴 쓰는 것을 의미하며 교서는 책의 내용을 바로잡아 고치는 작업을 말합니다. 또한 평서는 책을 비평하는 것이고 저서는 새로운 저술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치서는 책을 빌리는 것이고 폭서는 책을 볕에 쬐고 바람에 쐬는 것, 즉 책을 소중히 다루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고대 중국의 위진 남북조 시대에 진나라의 스님 지영은 천자문을 무려 팔백 번이나 썼습니다. 또한 홍경래는 자치통감을 세 번이나 등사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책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깊은 열정을 보여줍니다. 우리나라의 학자 두곡 고흥척은 젊었을 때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인 집을 지었습니다. 이 집에는 오직 두 개의 구멍만이 있었는데 하나는 음식을 넣는 곳, 다른 하나는 바깥 사람과 소통하는 구멍이었습니다. 그는 이 집에서 중용과 대학을 삼 년 동안 읽으며 지냈습니다. 이제 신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선이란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 신선은 마음속에 한 점의 더러운 티끌도 없을 때 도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신선이 되는 것은 만약 내 마음에 잠깐이라도 더러운 티끌이 없다면 가능한 일입니다.
비록 오랫동안 신선이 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루에 두세 번 정도는 신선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선의 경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번거롭고 속된 세상을 발 아래 두고 하늘 높이 날아오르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만약 이러한 마음가짐이 없다면 일생 동안 단 한 번도 신선의 경지에 도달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때는 하루에 이백 자, 원고지 백 장을 채우는 만큼의 글을 쓸 수 있지만 어떤 때는 일 년이 지나도록 단 한 줄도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고전 연구가 한성주의 번역과 해석을 통해 읽는 이덕무의 소품문에서 우리는 가장 빛나는 것들이 언제나 우리의 일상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덕무의 문장이 아름다운 건 단순히 미문이어서가 아니라 고단한 하루를 온몸으로 살아내면서도 일상의 아름다움을 지켜내고자 했던 그의 집념 때문이었다. 하루하루 잿빛인 일상의 색과 향을 되찾고 싶은가? 이덕무의 문장이 얼어붙은 당신의 일상을 깨워줄 것이다. 이덕무는 특별하게 정해진 형식이나 글쓰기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삶의 다양한 온도를 문장에 그대로 드러내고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한 진솔한 글을 남겼다. 고전 연구가 한정주 역시 이덕무의 문장을 통해 글을 쓸 용기를 얻었다고 고백하면서 우리 삶과 일상에도 이덕무의 문장만큼이나 아름다운 문장이 곳곳에 숨어 있음을 일깨워준다. 분량이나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진솔하게 적는 것만으로도 서로 다른 색과 향을 지닌 각자의 글이 완성된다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모두가 진솔한 문장을 써내려갈 수 있는 용기를 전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기쁘고 즐거운 때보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 날을 더 많이 만난다. 그때마다 우리를 위로하는 것이 바로 소소한 일상이다. 크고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하루하루 마주하는 작은 것들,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달라지는 노을의 빛깔에서 눈 내리는 밤의 풍경에서 활짝 핀 꽃과 차 끓는 소리에서 삶의 고단함을 달래는 따스한 온기를 느낀다. 빼어나게 우뚝 솟은 푸른 봉우리와 싱싱하고 산뜻한 하얀 구름의 아름답고 탐스러운 모양을 오랫동안 부러워하다가 한 손으로 잡아당겨서 모두 먹으려는 마음을 품었다. 그러자 양볼과 어금니 사이에서 이미 군침을 흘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천하에 이보다 더 탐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것은 없을 것이다. 사람은 모두 자기 나름의 향기와 색깔을 가지고 있다. 다른 향기에 나의 향기가 덮이고 다른 색깔에 나의 색깔에 묻히는 곳에는 애초에 나아가지 않아야 한다. 마땅히 자신의 향기가 더욱 진하게 퍼져나가는 곳, 자신의 색깔이 더욱 선명하게 빛을 발하는 곳에 자리해야 한다. 어린아이가 거울을 보고 웃는 것은 뒤쪽까지 환히 트인 줄 알기 때문이다. 서둘러 거울 뒤쪽을 보지만 단지 까맣고 어두울 뿐이다. 그러나 어린아이는 그저 빙긋이 웃을 뿐 왜 까맣고 어두운지에 대해 더는 묻지 않는다.
기묘하다. 거리낌이 없어서 막힘도 없구나. 본보기로 삼을 만하다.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사람들은 그것을 잊으려고만 한다. 그러나 슬픔이란 잊으려 하면 할수록 오히려 자기 내면 깊숙이 자리 잡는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슬픔을 위로하는 방법은 슬픔 속에서 찾아야 한다. 슬픔이 지극해진 후에야 비로소 슬픔을 넘어설 수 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생활 속 작감을 거리낌 없이 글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일상의 미학이다. 일상은 그냥 두면 지나가 버리는 순간에 불과하지만 글로 옮겨 담으면 색다른 의미와 가치로 영원히 남게 된다. 달콤한 말과 글보다는 차라리 맵고 신 말과 글이 낫다. 세상은 온통 달콤한 말과 글로 가득할 뿐 맵고 신 말과 글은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이다. 잘 길들여진 살보다는 차라리 야생마의 삶이 낫다. 박제된 동물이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생기 없는 사물일 뿐이다. 잘 길들여진 한 삶이 박제된 동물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야생마는 아무리 거칠고 위험하다고 해도 생기 넘치는 생물이다. 당연히 생기 없는 살보다 생기 넘치는 삶이 낫지 않은가? 오늘의 요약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